빨리 가자.
여자의 마음은 갈대와 같이 그런 노래 있지. 그래서 얘 갈대가 알았어요? 근데 얘는 물가에 자라기 때문에 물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도토리 좋아져.
볼 수가 있어요. 요 다음에 혹시 올 기회가 있으면 그런 거를 가지고 오세요.
얘 안 보여.
알았어요?
네.
집에 있는 쌍안경?
날아간다.
맞았어요.
이렇게 하면.
피난을 내려왔어, 3살 때. 그래서 못 먹어서 못 큰 거예요.
안 되지?
3살 때요?
3살 때 피난 내려왔어.
선생님.
그치? 1, 2, 3학년? 그 정도 되는 것 같지? <laughs> 딱 보니까 한번 멋지게 칠해보세요. 누가 제일 잘 칠했나? 딱 들고. 색깔은 좋아. 저 친구가 진짜.
오늘 명수가 몇 명이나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
13명이야.
먼 데서 왔구나. 이거 칠하고. 그러니까 다 칠한
해주실 거예요. 왜냐면 그냥 가져가면 후들근하니까 코팅을 해서 요 밑에 거는 손 코팅을 해서 자기 거 모를지 모르니까 빨리 칠해.
이건 다 칠한 거니? 아니지? 다 안 칠한 거잖아. 다 칠한 여기는 줄 있어?
다 있어.
네. 다 했어요.
그래서 뒤에서 이름 있어.
2학년. 예. 이름 다 적어놨지?
아.
이름 안 적었어. 날개요. 여기 하나 더 추가요. 선생님 날개. 아, 네. 그거 칼로 자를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그거부터 자른 다음에 요 칼로 자르는 거 선생님이 잘라줄 거예요. 잘못하면.
안 그러면 이게 탁 터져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요 위에도 한 번 더 묶어줄 거예요. 밖으로 떨어지지 않게.
이게 떨어져 버려. 이거 가까이 잘라버리면 손
반대로 해야 돼. 아니, 끊어. 칼로 잘라.
어? 아, 얘가 여긴 아니네.
아니, 천장으로 오게. 이렇게 해서 만큼 해가지고 한 군데다 모아주세요. 자, 여기.
우와.
자, 너도 한 잡아. 셋, 우!
아파.
됐어.
선생님, 새들 저런 데 많죠.
안 드렸어요?
깨져.
<laughs> 자, 배우자. 이제 하자, 하자. 이걸 포개야 돼. 아, 이 포개서 이거를 이렇게 포개.
이렇게 이렇게.
왼쪽으로 포개.
예, 예.
포개서 응.
이렇게?
그래서 안 돌아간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엄마가
적시야 이렇게 그려야 돼. 이렇게.
손
진짜다. 이렇게 엄마. 그래.
이렇게.
계속 구워. 엄마가 해줘.
잠자리를 더 드릴까?
엄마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하면서
이게 안 밀려.
아니요. 엄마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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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 이제 방식 말면은 이제 꼬는 거예요.
아, 나 모르겠다.
음. 네,
엄마 돌려줘. 잘 못 만들겠어. 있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잘라줄게. 자, 잘라줄게. 다 됐다, 다 됐다.
됐다. 진짜 너무 작네.
집에 가서 쌀 씻어서 이렇게.
이거 처음 해봐, 이거?
네.
그래? 이거 신기하지?
네.
형도 이거 처음 보는데 되게 신기해.
나 이거 무장이.
중간에 하나만 두 개, 두 개.
지금 무장으로.
네, 왜냐면은 이제 일직선 올라가야지.
뚜껑을 바꿔야지 뭐 가서 집에 가서.
안 그러면 이게 이거랑 이거랑 연결, 이거랑 이거랑 연결, 이건 충전 라인 맞아요? 이거
선우야, 저 가위 좀 가져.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조그맣게 자르고 여기를 자르세요. 관이 막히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이해하죠?
엄마 근데 어디다 걸어?
여기도 되신 건가요? 잘랐나요? 이거는 그러면은 구멍 기다리지 마시고요. 기다리지 마시고 이제 쓰레기 김선호 뒷정리.
그럼 그 구멍에다 넣어주세요. 그렇지.
네, 이쪽으로 내려오고요. 풀면은
어이? 신기하다.
신기하지? 힘드나요? 네.
아니, 왼쪽이 열리는 거죠. 그렇지. 호수가 좀 더 작게 잘라야 돼.
물이 내려와서 모이는 거예요.
그렇지. 물 떨어지지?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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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이런 식으로.
우와!
이제 호수만 잘라서 딱 이렇게 꽂으면 돼.
진짜 물고기 같다, 저기.
물 잘 떨어진다.
와, 저기 진짜 물고기.